맥북 프로의 네트워크 신호가 AC 신호가 지원되지 않는 공유기에서 와이파이가 접속이 안 되는 문제가 발생이 되었습니다. 맥OS는 현재 카탈리나로 설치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해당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빅서로 OS를 일단 업데이트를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카탈리나에서 빅서로 업그레이드가 완료된 상태입니다. AC 신호가 지원되지 않는 공유기에 연결이 제대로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연결되어 있는 네트워크는 AC 신호가 지원이 되는 공유기입니다. 그러면 AC 신호가 지원이 되지 않는 공유기에 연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암호를 넣고요. 그래도 연결이 되지 않네요. AC 신호가 지원되지 않는 공유기에 연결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암호를 넣어 보겠습니다. 보세요. 연결이 안 되죠? 암호를 올바르게 입력했음에도 불구하고 AC 신호가 지원이 되지 않는 공유기라서 그런 건지는 정확히 알 수가 없지만 해당 문제에 대해서 다른 방법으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사용하시는 공유기들은 대부분 AC 신호를 지원을 하죠. 그런데 이제 구형, 오래전에 사용하셨던 공유기라면 BGN 방식밖에 사용이 안 될 거예요. 지금 이 3G라고 되어 있는 게 그 구형 ipTime BGN 신호만 사용할 수 있는 공유기인데요. 위에 보이는 5G라고 되어 있는 게 AC 신호까지 이제 사용할 수 있는 공유기입니다. BGN 신호만 제공을 해주는 공유기에 접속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위에서 보면 계속 신호를 찾고 있어요, 지금.
그리고 다시 못 찾아가지고 끊어지고 다시 예전에 AC 사용이 가능한 공유기에 연결이 되어 버렸습니다. 방법이 있을까요? 일단 네트워크 환경 설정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만약 한 곳에서 자신이 사용하고 있는 공유기를 통해서 사용을 한다라고 하면 특별히 문제될 건 없어요. 그런데 만약에 맥북을 가지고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해서 사용을 하게 될 때 ipTime 구형 공유기를 사용하는 곳이 아직도 굉장히 많을 거란 말이에요. 그랬을 때 참 난감해지겠죠. 일단 고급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하드웨어 쪽에서 구성이 자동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걸 한번 수동으로 해볼게요. 이게 아마 이 신호가 변경이 가능한 것 같아요. 지금 표준 1500으로 잡혀 있는데요. 사용자화로 변경을 해주고요. 1280에서 1500까지 변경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제일 낮은 걸로 한번 해볼게요. 1280으로 설정을 해주고요. 적용을 하겠습니다. 창을 닫아주고요. 다시 네트워크 신호를 한번 보겠습니다. 다른 네트워크. 일단 기존에 연결되어 있는 AC 신호가 사용되는 공유기 연결을 해제해 주었습니다. 자, 지금 이제 신호가 나왔고요. 한번 눌러서 접속이 되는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아까 전에 카탈리나에서 계속 안 됐었고요. 그리고 빅서로 업데이트가 되자마자 해봤는데도 계속 안 됐잖아요. 하드웨어에서 이제 MTU를 1280으로 이제 가장 낮은 걸로 선택을 했단 말이에요. 자, 이렇게 하고 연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과연 어떻게 될지. 자, 연결된 게 보이시죠? 아까 전에 그 네트워크 환경 설정에서 고급 하드웨어 쪽에서 MTU를 가장 낮은 걸로 이제 설정을 하고 저장을 하니까 구형 ipTime BGN 신호만 사용되는 공유기에도 이제 연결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되겠네요.